최근 파주시가 전국 최초로 운행하는 학생 전용 통학 순환버스 파프리카가 올해 12월 운행을 시작할 계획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파프리카가 운행을 시작하는 순간까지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서울매일 2면에 이재승 기자가 소식을 전합니다. 파주시와 경기도 교육청, 경기도 파주교육지원청이 협력하여 전국 최초로 운행하는 파주형 학생 전용 통학 순환버스 파프리카가 금촌동 문산읍 파주에서 확대 운행을 확정하고 올해 12월 운행을 시작할 계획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최근 파주시가 교육발전 특구 선도지역으로 지정되어 지역 특색에 맞는 맞춤형 교육발전의 기반을 마련한 점을 발맞춰 모든 학생이 누리는 파프리카를 파주형 교육정책이자 교통정책의 새로운 지향점으로 제시한 바 있다고 전하며, 이에 따라 파주시와 경기도 파주교육지원청은 지난 3월 4일 운정신도시에 시범적으로 파프리카 운행을 시작함과 동시에 금천, 문산 등 파주 북부 지역의 확대를 위해 경기도의회, 파주시의회 등 관계기관과 협의를 지속해왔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3월 실시했던 수요조사를 기반으로 운정과 금촌을 잇는 세 개의 G 노선은 금촌동과 파주 문산읍을 연결하는 두 개의 M 노선을 편성하여 총 7대의 파프리카가 학생들이 통학 부담을 최소화하고 쾌적한 교육 환경에 쾌적한 교육 환경에서 학습에 전념할 수 있도록 총력을 쏟는다는 방침이라고 전하였습니다. 파프리카의 운행을 책임질 운송사업자를 9월 13일부터 20일까지 모집하여 10월까지 모든 행정절차를 마무리하고 12월 한 달 동안 시범 운행해 보완점을 마련한 후 내년 3월 새학기에 맞춰 정식으로 운행을 개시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최은미 경기도 파주교육 지원청 교육장은 파주시 학생들이 안전하고 편리한 통학을 위한 환경 조성은 우리의 최우선 과제 중 하나라며 계속해서 지역 내 학생들이 불편한 교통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김경일 파주시장은 파프리카는 파주시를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이자 미래를 꿈꾸는 교육도시로 만들어가는 대들보가 될 것이라고 말하면서 학생들이 안전하고 편리한 통학 환경 조성을 목표로 파프리카가 파주 북부에 운행을 시작하는 순간까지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파프리카는 3월 4일 개통한 이후 한 학기 동안 총 이용 학생이 8만여 명에 달한다고 집계되며 많은 학생들이 이용하는 편리한 등하굣길 교통수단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고 이재승 기자가 서울매일 2면에 전하고 있습니다.